3월 15일 한국방송 뉴스통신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남도시공사가 주최하고 하남시가 후원하는 제1회 하남-미래도시 산학연 컨퍼런스가 3월 14일 공사 대회의실에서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하남시 도시미래와 스마트시티라는 주제로 개최된 이번 컨퍼런스는 하남도시공사 사장의 개회사와 하남시장의 축사 후 순천향대 김학민 교수의 빛나는 하남 스마트 시민을 주제로 한 강의가 시작됐습니다. 김 시장은 축사를 통해 하남에 조성될 스마트시티는 기술이 단순 집약된 첨단 도시가 아니라 시민의 삶과 꿈이 실현되는 터전으로서의 스마트시티가 되어야 한다며 오늘 이 자리가 시민을 중심으로 하는 스마트시티에 대한 의제를 논의하는 첫걸음이 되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학민 교수는 인터넷 기반 데이터 분석을 통해 하남의 정체성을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고 하남시의 SWOT 분석, 이를 통한 지속가능한 미래 스마트 도시와 스마트 시민으로서 추진 전략에 대해 모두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국토연구원 스마트공간연구센터 이재용 센터장의 국내 스마트시티 정책, 주 인텔코리아 권명숙 대표, 김학민 교수 진행으로 발제자와 패널로는 단국대학교 이계형 석좌교수, 김앤장 법률사무소 이재붕 고문, 연세대학교 김갑성 교수 등 하남시 시민이 중심인 시민이 행복한 빛나는 하남을 위해 도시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다양한 의견을 개진하고 시민과 각계 전문가의 질문과 답변으로 진행됐습니다. 패널로 참여한 정지은 도시브랜드 담당관은 스마트시티에 대해 함께 논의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다면서 도시 기반뿐만 아니라 스마트 시민의 역할과 참여에 대해 공론의 장을 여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하남시는 다음 컨퍼런스 건강 100세 시대, 건강도시 하남시에 대하여라는 주제로 4월 25일 하남시청 대회의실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도시의 미래 빛나는 하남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독려했습니다.